그런 것들이 반영이 되어서 올해, 어, 유일에너테크는 많이 수주를 에스케이온 거를 뺏겨도 괜찮을 거다라는 뭐 이런 말씀이신 겁니까?
뭐 일부 백 퍼센트 뺏긴 게 아니고 뭐 상당 부분 뺏기긴 했지만 그래도 약간은 가져올 수 있거든요.
상당 부분이라면 한 칠십 퍼센트 뺏겼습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될 거라고 지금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 거의 매출의 구십 퍼센트 비중이 에스케이에서 나왔는데 그렇게 절반 이상을 뺏겨버리면 쉽지 않겠는데요.
그래서 아까 이제 제가 잠깐 이제 뭐 지금 그 업체 이름을 딱 지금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어,
네. 유일에너테크 뭐 좀 안 좋은 얘기가 있다면서요.
아, 그쵸. 음, 유일에너테크는 상장사죠.
네.
이제 이천이십 년에 상장을 했는데, 뭐 저희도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최근에 올해 들어서 특히 배터리 장비주들이 굉장히 많은 부각을 받았고 또 많이 관심을 받고 있고, 유일에너테크 같은 경우에는 그 최근에 그, 어, 상장할 때부터 뭐 나왔던 얘기지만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러니까 에스케이온이죠.
네. 네. 네.
거기가 이제 최대 고객사예요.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에스케이에서 발생을 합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런데 이제 최근에 아, 저희가 좀 파악해본 바로는 에스케이가 지금 그 헝가리 이반차 공장, 그러니까 헝가리 삼 사 공장에 들어설 곳과 중국 옌청 이 공장의 대규모 발주를 진행 중이고 거의 다 이제 마무리 단계인데 아직 안 끝난 게 있습니다.
음.
그게 바로 어, 조립공정 장비의 가장 앞단에 있는 노칭 장비인데, 이 노칭 장비를 그간 상당 부분 거의 백 퍼센트 가깝게 공급한 업체가 바로 유일에너테크였습니다.
어딥니까? 음.
근데 이제 안 좋은 얘기는 이 노칭 장비를, 어, 다른 회사에 상당 부분 내주게 될 거라고 저희가 좀 파악을 했습니다.
네. 아, 유일에너테크는 노칭 장비를 만드는 회사.
노칭도 하고 stacking도 하는데, 어, 대부분의 매출은 노칭 장비에서 발생을 하고요.
노칭, stacking
그 고객사는 에스케이였고, 예.
구십 퍼센트 이상이. 어, 작년에 되게 안 좋았네요, 이 회사.
작년에 지-, 뭐 저희도 저, 뭐 전에 말씀드렸지만 에스케이가 이제 에스케이 주로 에스케이 비중이 높은 협력사들의 특징인데 발주가 <laughs> 널뛰기 발주를 좀 하다 보니까 좋을 때는 굉장히 좋고,
네. 네. 작년에는 뭐 LG 에너지 솔루션이랑 그 소송 때문에 투자가 많이 밀려서, 어, 협력사들, 장비 협력사들 좀 많이 수주가 없었다.
그쵸. 그 뭐 그것, 그거랑 포함해서 이제 아직, 아직까지 뭐 에스케이, 그러니까 LG 에너지 솔루션도 그랬습니다만, 어, 비상장 법인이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자금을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자금을 끌어다가 주기 위해서 좀 시간이 걸렸던 거예요.
네. 아.
지금 한창 이제 오늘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주주총회를 했습니다. 현재 pre 아이피오를 진행 중인데 상반기 내에 딜이 끝나고, 어, 삼조 원에서 약 오조 원 정도로 이제, 어, 얘기가 나왔고요.
네. 네. 네.
이제 그렇게 자금을 끌어 모아야 되는데 그게 좀 부족하다 보니까 증설은 공격적으로 해야 되고 돈을 끌어와야 되고, 그래서 작년에 모은 자금으로 올해 일월에, 어, 아까 말씀드린 이반차 공장하고 옌청 이 공장에 발주를 했는데 이제 유일에너테크가 그 발주를 받아야 올해 수주 잔고를 좀 많이 쌓아서 매출 전환 시점은 뭐 내년 초부터 발-, 가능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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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수주, 지금 사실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laughs> 예, 근데 수주를 못 받았다기보다는 상당 부분 이제 뺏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수주를 못 받았다. 뺏겼다.
현재 추세로 봤을 때.
어디죠?
어, 저희가 지난주에 얘기했던 우원기술의 어, 비상장사죠.
비상장사죠?
여기도 이제 상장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속도로 봤을 때는 내년이 가장 유력하고요.
어. 내년쯤 하나요? 음, 좀 늦어질 수도 있고, 뭐 좀 하다.
어, 근데 뭐 주관사를 정해서, 어, 뭐 이제 조만간 뭐 빠르면 연말이 될 수도 있지만 속도에 따라서는, 근데 안정권으로 하려면 내년 정도가 가장 확실하겠죠.
네. 음, 우원기술.
우원기술이 이제 노칭 장비를, 그 우원기술 잠깐 소개를 드리면, 우원기술이 stacking 장비를 전량
네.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에 다 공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매출 발생을 시켰죠. 심지어 상장사들보다 더 많은 매출을 이 회사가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천이십 년에 이미 매출이 천이백억이 넘었고, 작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스케이가 발주를 좀 적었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예, 좀 줄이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상장사가 단일 매출 장, 장비로 매출 천억 원 이상을 찍었다?
좀 줄었죠? 네.
그 상당한 이 아이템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셈이죠.
뭐 비상장사 중에 뭐 알짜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굉장히 많이 있죠.
그 우원기술이라는 회사 제가 이렇게 저, 저, 어, 감사보고서 살펴보니까 일대주주가 뭐 지분이 칠십 퍼센트가 넘게 갖고 있고 하니까 뭐 어떻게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뭐 굳이 회사에 돈이 있는데 뭐 상장할 필요 있나 뭐 이런 생각을 가진 분들도 있을 수도 있지만, 여기는 어쨌든 상장을 한다라고 하는 기업이고, 내년쯤 나오면 우리가 이제 상장 기업으로서 이제 조금 더 구체적인 어떤 회사의 정보를 계속 보게 될 텐데, 어, 유일에너테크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네, 칠십 퍼센트가 넘죠. 네. 이제 고객사 다변화를 해야죠. 이게 작년에 고객사를 다변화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네.
삼성 에스디아이랑 거래를 틀 뻔했는데, 저희가 여기서 뭐 구체적인 그, 아, 결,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안 됐어요.
네. <laughs>
안 됐어요. 왜 안 됐는지에 대해서는 여기서 말씀드리기 되게 굉장히 민감하지만, 어, 일단 삼성 에스디아이를 뚫을 기회가 있었고, 삼성 에스디아이 구매팀이 유일에너테크를 찍었습니다. 저 업체를 쓰겠다고.
네.
그러나 결론적으로는 실패를 했고, 그게 만약에 됐다면 지금 에스케이 노칭 장비를, 신규로 들어갈 노칭 장비를 우원기술의 일부 내주더라도 어느 정도, 어, 손실 보전은 됐을 텐데 그게 잘 안 됐고요.
네. 네. 네.
그런, 이런 상황을 이제 경영진도 당연히 알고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신규로, 어, 새로운 고객사를, 어, 아직은 작지만, 아, 발굴을 한 걸로 저희가 또 파악을 했습니다.
음. 음. 그건 얘기해도 됩니까? 어딘지?
어, 이거는 일단 고객사는 한국 고객사는 아니고요.
네. 네.
어, 유럽의 신흥 신규 배터리 업체 셀에 어, 장비를 발주를 최근에 받은 걸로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네.
요거는 좀 조만간에 저희가 다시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음. 유일에너테크가 이월에 십이 발행을 했어요.
네.
삼백억 규모로 했는데 백억은 이제 시설자금하고 이백억 원을 운영자금으로 쓰겠다라고 이제 일단 지금 작년에 실적이 너무 안 좋았고 적자를 많이 냈기 때문에 어, 자금을 일단 좀 쌓아 놓으려고 이제 사채를 발행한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뭐 발행하면서 그쪽, 어, 뭐 이렇게 이제 발행 과정에 자금을 이제 조달하는 과정에서 뭐 그런 얘기가 나왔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어, 올해 유일에너테크가 한 뭐 한 오백억에서 육백억 정도, 잘하면 육백억 정도 매출 낼 것이다라는 이제 증권가나 이런 쪽의 전망들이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작년에 삼백억 조금 안 됐고, 근데 지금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들어가던 그 노칭이라든지 이런 장비들이 수주를 어, 상당 부분 우원기술에 뺏겼다라고 한다면,
어, 그 얼마 전에 아, 이월 정도에 유일에너테크가 에스케이에스랑 같이 재영텍이라는 회사의 지분을 인수합니다.
네. 어디요?
재영텍.
재영텍.
근데 재영텍이 뭐 하는 회사냐면 배터리 양극재 재활용 업체예요.
네. 네. 음, 네, 네.
리사이클링 업체입니다. 리사이클링 업체여서 이쪽에서 좀 돌파구로 좀 찾아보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 지금 어제도 뭐 엔시스가, 어, 엔시스가 이제 배터리 검사 장비 업체인데, 어, 후공정 장비 업체인 이 갑진이란, 이것도 비상장사입니다.
음, 네. 네.
갑진이란 회사의 어, 지분을 십삼 퍼센트 정도 백억 주고 이제 해서 이 대 주주로 올라섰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여기는 장, 그래도 여-, 직접적인 연관은 없지만 장비 업체가 다른 장비 업체의 지분을 인수한 건데, 지금 유일에너테크, 에너테크 같은 경우에는 장비 업체가, 장비 업체가 소재 업체, 이것도 재활용 업체를 지금 인수를 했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이 재활용이라는 게 언제 매출이 제대로 발생할지 조금 두고 봐야 되거든요.
음.
예를 들면 성일하이텍 같은 회사도 올해 이제 뭐 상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만, 어, 아직 그 폭발적인 매출이 발생하기가 좀 시간이 걸리고,
이미 뭐 규모는 꽤 있던데 보니까.
규-, 일단은 지금 이제 그, 근데 그게 앞으로 만들어낼 배터리 양이 상당하다는 어떤 기대감이 많이 반영된 것도 있고요.
음. 네.
그, 그 전에 이제 제 배터리들을 재활용하는 양이 좀 요-, 약간 쌓여서 그런 것들이 있지만,
뭐 그런 것들이 반영이 되어서 올해, 어, 유일에너테크는 많이 수주를 에스케이온 거를 뺏겨도 괜찮을 거다라는 뭐 이런 말씀이신 겁니까?
뭐 일부 백 퍼센트 뺏긴 게 아니고, 어, 뭐 상당 부분 뺏기긴 했지만 그래도 약간은 가져올 수 있거든요.
네. 상당 부분이라면 한 칠십 퍼센트 뺏겼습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될 거라고 지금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 거의 매출의 구십 퍼센트 비중이 에스케이에서 나왔는데 그렇게 절반 이상을 뺏겨버리면 쉽지 않겠는데요.
그래서 아까 이제 제가 잠깐 이제 뭐 지금 그 업체 이름을 딱 지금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어, 해외 배터리 셀 업체 발주를 받았어요.
네. 네.
이거를 뭐 본인들이 공시를 할지 뭐 백지 공시를 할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이 들어가게 된 배경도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본인들이 단독으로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서 어, 일단 에스케이의 종속적인 회사들의 특징이긴 한데 이 고객사 다변화를 해야 된다는 게 이제 필수 과제지 않습니까?
음. 네.
고객사 다변화를 할 때 좀 눈치가 보이죠.
네.
기존에 장비 넣던 업체들한테 아, 뭐 우리가 뭐 공동으로 개발해 준 거고 뭐 혹은 뭐 우리 우리 노하우가 들어간 건데 다른 업체에 어 뭐 대놓고 발주를 해? 다음부터는 쓰지 말아야지.
음.
이런 눈치를 본단 말이죠. 그래서 비밀스럽게 은밀하게 이제 장비를 발주를 하는데 본인들이 직접 어떤 했다기보다는 다른 배터리 장비사를 통해서 이제 배터리 장비 발주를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랑 잘 될 가능성은 좀 있습니까?
음, 저는 개인적으로 장기적으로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 구매팀의 어떤 그 중장, 그러니까 이 년 전부터 세워놓은 전략은 배터리 장비 소싱 업체들을 어, 제한하겠다. 그러니까 제한이라는 게 좀 뭐 그렇긴 하지만 한두 개 업체로 좁혀서 하겠다. 기존에 예를 들면 세네 개 업체에서 나눠서 주, 나눠서 주었던 것을 한두 군데 업체로 굉장히 좁혀서 주겠다는 거예요.
음. 네. 음.
굉장히 좁혀서 주겠다는 겁니다. 그래, 아, 당연히 원가 절감 때문이죠.
왜 그런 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면 장기 계약을 해줄 테니까 좀 싸게 달라.
조금 싸게 달라? 음.
대신에 우리가 장기적으로 뭐 우리 뭐 어? 확실하게 주겠다. 이런 약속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지금 노칭 장비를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디아이에 주고 있는 업체가 좀 단가가 비싸다는 불만들이 좀 있어서 그렇습니다.
어, 이 건에 대해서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물어보겠습니다.
네.
그 에스케이이노베이션으로부터 발생한 매출 비중이 유일에, 유일에너테크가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이상 수준이었다.
네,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좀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어, 비중을 많이 차지했는데 지금 이반차 공장 얘기했잖아요.
네, 이반차.
이반차 어디라? 어디?
헝가리 이반차. 그러니까 부다페스트에서 차로 한 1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고요.
음. 네.
부다페스트가 이제 헝가리 수도에서 한 시간 정도.
아,
우리나라로 치면 한 평택 정도요?
꼭 가보신 것처럼 <laughs> 얘기하시는데.
<laughs> 아, 아, 뭐 가보진 않았고요.
네.
가보신 분한테 얘기도 많이 듣고. <laughs> 요즘 뭐 저기 뭐 구글 지도를 보면 다 보입니다.
<laughs>
거기 뭐, 예, 거기 뭐, 뭐 여담입니다만 거기 그 공장들을 하도 많이 지어가지고 거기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신났어요.
아, 그래요? 어, 어, 어. 아, 그래요?
예, 거기 엔지, 거기 뭐 설비업체들이 이제 가서 이제 숙박도 하고 뭐 밥도 먹어야 되니까.
어. 아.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어, 너무 이제 빠지지 마시고, <laughs> 예, 그, 그 이반차 그리고 중국의 옌청 투 그거 말고 지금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올해 투자하는 뭔가 남아 있습니까?
예, 예, 예. 네. 옌청 투. 예. 남아 있습니다.
어디에요?
아, 이게 바로 그 포드와의 배터리 합작사인 블루 오벌 에스케이.
음. 음.
이게 하반기에 언제 발주를 하겠다고 뭐 저희가 시점 말씀드리기 좀 민감하고요. 하반기에 어, 발주 준비를 하라고 지금 협력사들한테 얘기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그 한 번의 기회 올해 또 남아 있는 거네요.
남아있는 거죠.
어.
여기서 반드시 성공해야만, 반드시 성공해야만 어, 어떤 안정권의 어떤 수주 잔고를 쌓을 수 있다.
음. 음. 음.
하지만 상황은 여의치 않다.
음.